예, 뉴스타운 티비를 애청하시는 애국국민과 해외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뉴스타운 티비는 오늘 특별 취재팀을 구성해서 어, 북악산 어, 숙정문 근처에 지금 와 있습니다. 어, 지금 이쪽은 그 와룡공원의 반대편입니다. 어, 칠월 구일 어, 언론 기자들을 따돌리기 위해서 기자들한테는 와룡공원 쪽에서 어, 브리핑을 하거나 모든 일이 벌어진 것처럼 이야기하고 기자들을 전부 와룡공원 요 건너편입니다. 요 산 건너편에 와룡공원에 다 집결을 시켜놨습니다. 근데 실제 운구차는 이쪽에서 어, 지금 이쪽 저희가 지금 취재하고 있는 이쪽에서 운구차가 대기하고 있다가 어, 죽은 박원순의 시신을, 박원순 시장의 시신을 이쪽에서 운구한 걸로 어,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그 오늘 제보 제삼 탄 방송은 어, 지금 사실 여기 밑이 저 밑으로 내려가면, 저희 뒤쪽으로 내려가면 어, 지금 방송 앞쪽에 어, 핀란드 대사관이 있습니다. 이쪽 부근에 안가가 있답니다. 안가. 안가에서 어, 실제 어, 살해를 당하고 제보자의 지금 이야기 제보 내용에 따르면은 어, 거기서 안가에서 어, 살해를 당하고 시신을 이쪽으로 유기를 했다는 겁니다. 유기해서 지금 발견된 장소로 어, 이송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개울이 있습니다. 개울이. 어, 충분히 이쪽은 인, 사람이 흔적이, 그 사람, 어, 인적이 드문 곳입니다. 그러니까 어, 시간만 충분히 좀 늦게 저녁에 어, 시신을 운구하면은 충분히 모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이는 어, 다리가 있는데 저 위쪽 지점에서 시신이 발견된 걸로 저희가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신이 발견된 장소까지 한번 저희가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 루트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어, 사람이 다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이 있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얼마든지, 어, 오후 세 시경에, 세 시경에 살해가 됐다고 치고, 어, 비밀로 붙이고 시신을 저녁에 해가 질 때까지 약 열 시간 안에 어떤 시신을, 어, 자살로 위장하기 위해서 충분히, 어, 그럴 수 있는 시간을 벌고, 어, 여기서 지금 시신 운구는, 어, 두 갈래로 볼 수 있습니다. 이쪽 계단으로 올라갔을 확률도 있습니다. 음, 이쪽 계단으로. 예. 자, 저희는 지금 그 와룡공원 쪽이 아닙니다. 어, 실제 시신이 운구된 쪽에, 어, 숙정문 쪽 팔정사 근처에서 지금 저희가 실제, 어, 박원순 시신을, 박원순 전 시장의 시신을 운구한 쪽에서 반대로 취재를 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금 수정을 하겠습니다. 어, 와룡공원은 저 그 건너편이고요. 아까 저희가 올라온 데서 어, 지금 쭉 연결이 되는 곳인데, 실제 어, 운구차가 그 앰뷸런스나 기자들은 저 와룡공원 쪽에 와 있었고, 실제 박원순 시장의 시신은 이쪽으로 운구돼서, 자, 여기 지금 북악터널 앞에 여기 충분히 차가 주차를 할 수 있죠, 그죠? 여기서 운구돼서 앰뷸런스가 아니라 그 무슨 특수차, 장의차에 실려가서 서울대 영안실로 가는 걸로 지금 분석이 됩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료 사진에 있던 그 북악산 전면 개방 기념 조림비입니다. 어, 이천칠 년도. 어. 자, 이 옆에는 자, 누가 꽃을 갖다 놨는데요. 일어나라 박원순, 사랑한다 박원순, 미안하다 박원순, 가지마 박원순. 아, 이렇게 코팅까지 해서 박원순 전 시장의 어, 지지자나 아니면 가족이나, 이 말투로 봤을 때는 뭐 가족은 아닌 것 같고요. 지지자 같습니다. 자, 그래서 꽃도 갖다 놨는데 지금 비가 와서 이렇게 젖었습니다. 자, 지금 실제 어, 시신이 발견된 장소가 요 위쪽입니다. 위쪽. 자, 여기 산을 지금 산세를 보시더라도 한번 쭉 보여주실래요? 전반적으로 여기가 북악산을 전면 개방하면서 기념조림을 해서 나무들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 씨발놈이 이 나무에 걸었다 그러면
이게 제보자가 찍어서 <laughs> 보냈던 자료 사진입니다. 저희가 이제 삼 층 터널을 지나가지고 아까 삼층각 밑으로 해서 지금 현 요 위치에 와 있고, 아까 요 밑에 지금 노무현 음, 기념비가 있고, 삼청각 쉼터입니다. 아, 삼청각 쉼터고, 저희가 또 등산을 하다 보니 숨이 차가지고 어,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어, 지금 이 공간은, 이 사이는 자, 이렇게 안전망이 어, 통로죠. 등산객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통로에 어, 이렇게 안전망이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넘어가서 무슨 시신을 유기하거나 자살을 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사이에 제보자께서 말씀하신 요런 공간이 없는 곳이 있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서울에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이 북한산하고 북악산을 많이 좀 이렇게 헷갈려 합니다. 그래서 북, 그, 성북구 우이동 쪽에 있는 산이 북한산이고, 어, 산이 크죠. 인수봉도 있고. 자, 여기는 이제 북악산입니다. 청와대를 중심으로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북악산은 서울의 주산으로 경복궁 북쪽, 지금 말하면 이제 청와대 뒤쪽이겠죠. 어, 남산을 대칭하여 북악이랬다. 어, 그래서 이 청와대 뒤쪽을 있는, 어, 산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북악스카이, 어, 여러분들 얘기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오다가 육십팔 년, 어, 육십팔 년 그 김신조 무장공비, 어, 청와대 기습 시도해서 육십팔 년 일, 이 사태 이후 청와대 인근 북악산 일대는 일반인들의 통행이 금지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김신조가, 어, 일, 이 그 무장공비로 청와대를, 어, 남침했다가 기습했다가 실패하자 이제 도주를 하고 했는데, 자, 그때 이후부터 이쪽 청와대 인근의 모든 산들은, 어, 통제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노무현이가 이천칠 년 사월 오일 이후에 전면 개방했습니다. 자, 또 이게 실지, 어, 자살이라 하더라도, 어, 노무현이가 개방한 북악산에 와서, 어, 박원순이, 어, 이렇게 생을 마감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또 일부 네티즌들은, 어, 사망하지 않았다. 어, 박원순이를 시신을 확인했냐. 어, 시신은 전부 확인 못했죠. 언론도 그렇고 모두가. 자, 그러니까 뭐 누구처럼 유병언이처럼 뭐 지금 떠드는 소문처럼 북한이나 중국으로, 어, 유, 어, 무, 박원순 시신을 또 뭐 빼돌린 거 아니냐, 뭐 세돌린 게 살아있지 않냐. 어, 그건 좀 너무 억척 같습니다. 억척 같고, 뭐 그러나 확인이 안 된 상황이니까 뭐 그것도 하나에 열어놓고 볼 수는 있겠죠. 자, 일단 사망을 했는데 자살로 매듭을 짓고 시신 확인, 뭐 검시도 없이, 그 다음에 부검도 없이 바로 화장을 해서 끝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박원순 사망 이틀 만에 방송을 할 때, 어, 부검 안 하고, 어, 그 다음에 사망자를 영웅시, 어, 미화를 시키면은 백 퍼센트 이건 타살이다 하고 했는데 그대로 지금 진행됐습니다. 자, 그동안 뭐 현대그룹 정몽, 정몽, 정몽헌 회장, 그 다음에 노무현 전 대통령, 그 다음에 뭐 백남기 농민, 그 다음에 노회찬 전 어, 정의당 국회의원 등등 어, 많은 분들이 어, 자살을 어, 알지 못하는 어, 죽음을 자살로 하고 부검도 없이 하장 처리됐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이거는 뭐 좌파니 우파니를 넘어서서 어, 그렇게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좌파들이 이 죽음을 이렇게 의욕이 지금 철철 넘치는 거를 어, 지금 듣고 넘어간다. 이것도 상당히 어, 문제가 있다 봅니다. 나무를 잘 살펴보세요. 사람 발자국 있는 거 아니고? 가봅시다.
대답을 안 해요?
자, 어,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큰 나무들은 보통 어, 여기 옆에 한번 보여줘. 큰 나무들은 이렇게 목을 맬 만한 높이가 너무 높습니다. 올라갈 수도 없고. 그럼 보통 이쪽 산은 어, 높이가 한 이 정도 나무들인데, 음? 여기다가 자기가 맨다는 거는 좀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한번 어, 제가 키가 백칠십이입니다. 아, 백칠십인데 그 나무가 백, 한 백오십 센티미터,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나무 가지라 그랬는데, 어, 여기 보면은 나무 가지들이 거의 다 작습니다. 여기는. 어. 자, 그래서 도저히, 어, 이까지 와서 굳이 자살을 해야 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누가 꽃을 자 갖다 놨는데, 어, <clears throat> 지금 저희가 어, 여기 그 지금 실제 <clears throat> 제보받은 장소까지는 지금 출입을 통제한다 그래요. 그럼 여기 안내소에서 어, 원천 지금 항구를 하고 있습니다. 항구를, 항구를 하고 있고, 어, 실제 저희가 이제 제보받은 장소까지는 지금 못 들어갔습니다. 통제구역이라 그래서 어, 못 들어갔고, 지금 인근에 저 근처 뒤쪽인데 어, 근처에서 저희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쪽에 지금 저희가 오면서 이 나무들이나 어, 지금 이 산세를 봤을 때 지금 또 등산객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다니고 있고, 어, 등산객들이 이렇게 있는 데서 자살을 한다. 이건 좀 마, 말이 안 돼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러니까는 어, 제보자님의 그 과학적 분석 전문가입니다. 이 분야의 전문가님 분석에 의하면은 어, 핀란드 대사관 근처 안가, 어, 안가가 있습니다. 그 국가에서 정부 청와대에서 운영하던 국정원에서 운영하던 안가들이 있는데 안가에서 점심을 먹고 미팅을 하다가 결국 그린벨트 부분이나 그린벨트 해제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다툼이 있었고 거기서 죽었을 거다. 근데 또 오늘 한 가지 또 제보가 들어온 건 사망자가 박원순 말고 하나 더 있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또 저희가 이제 취재를 해봐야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시신을 어, 저녁에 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리로 어, 시, 사체, 시체를 유기를 했다는 겁니다. 제보자의 말씀은. 그래서 이쪽 부관에다가 적당히 갖다 놓고 어, 자살을 만들, 자살로 만들 수 있는 알리바이를 만들고 시신을 어, 정리를 하고 어, 그래서 한 여섯 시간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다. 그래서 이제 그 시신이 두구가 가능한 게 어, 여덟 시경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박원순 시장 뭐 사망해서 서울대 어, 응급실 도착이라는 그 시신이 진짜 박원순 시장인지 아니면 그 박원순 시장 살해될 때 같이 있다가 죽은 사람의 시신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두 가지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경찰은 어, 지금 새벽 열두 시를 넘기자마자 열두 시 십 분, 영 시 십 분에 어, 와룡공원에서 이제, 이제 새벽 두 시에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어, 시신이 운구된 방향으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왔는데도 상당히 힘듭니다. 이게 거리가. 근데 와룡공원은 이쪽에서 반대편입니다. 뒤쪽입니다. 뒤쪽. 그건 엄청 먼 거죠. 그러니까 실제, 어, 이 경찰이나 경찰이 본인의 생각인지 청와대나 상부의 지시인지, 어, 완전히 언론을 따돌린 겁니다. 따돌려. 어, 그리고 새벽 두 시에 와룡공원에서 브리핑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뭐냐? 시신을, 어, 자, 본부장님, 이리 와요, 다. 자, 시신을, 어, 여기 지금 관사에서, 사, 어, 서울시청 관사에서 나오면서부터 여기, 어, 피, 여기 핀란드 그 대사관 근처까지 와서 안가에서 같이까지 씨씨티비 차로, 어떤 차로 택시냐, 어, 지금 그 차 남바, 그 다음에 이 씨씨티비 자료가 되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어, 최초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소방관이. 그 다음에, 어, 과학수사대 경찰이 가서, 어, 시신을 누관으로 시간을 그만을 했을 겁니다. 사진도 찍고 그 자료.
어, 그 다음에 시신이 운구돼가지고 나서 서울대 영안실에서 어, 응급실에서 작성한 사망진단서가 있을 겁니다. 이 사망진단서, 어, 최소한 어, 씨씨티비 자료, 어, 지금 그 서울 이게 근처에 있는 박원순 시장이 동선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씨씨티비 확보, 그 다음에 어, 차량 그 차량 넘버에 대한 정보, 자, 그 다음에 그 최초 발견자의 진술, 그 다음에 어, 최초 검, 경찰의 어, 시, 찍은 시신을 찍은 사진, 그 다음에 어, 응급실에 가서의 사망 진단서 등등. 자, 이런 자료들이 지금 어, 공개되지 않고는 이 박원순 시장의 죽음, 그 누구도 어, 지금 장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본 제보자는 이 분야에 상당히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고 아주 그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계속 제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직접 어, 박원순 어, 시신 발견 장소까지 현장에 지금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끝까지 이 문제를 함께 어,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방송을 박원순 전 시장의 지지자들도 꽤 많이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말하는 좌파, 우파 뭐 좋습니다. 좌파들이 어, 민주화, 그 다음에 평등, 인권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사람의 생명의 존중함. 그러나 그들이 추종하는 북한은 어떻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모두가 거짓인 거죠. 자, 이번 박원순 전 시장도 어, 외신에서는 권력서열 일 위입니다. 왜? 대통령 다음에 지자체에서 가장 큰 게 서울시고 유력 차기 대권 주자입니다. 박원순 전 시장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네들이 진짜 정의롭고 인권을 내세우고 그렇다면은 이 박원순 시장의 죽으면 누가 봐도 타살입니다. 자, 그러면은 question mark 의문을 갖고 이 망자의 억울함, 어, 사람이 아무리 죄를 지었다 그리고 나쁜 사람이라도 이 죽음에 대해서는 명쾌하게 밝혀주는 게 산자의 의무라고 봅니다. 어, 이거는 여야 좌우 뭐 떠나서 이 의문 죽음에 대해서는 백 번 모두가 어, 진실을 밝히는 게 가장 어, 보답 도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소감 한마디 좀 쭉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글쎄요, 박원순이가 여기까지 올라왔을까 하는 게 먼저 의심스럽습니다.
아, 우리 뉴스타운의 김경학 특별취재본부장입니다.
예.
예.
박원순이하고 저하고 동갑인데 저도 좀 운동 좀 했는데 했는데도 제가 여기 올라오는데 힘든 정도인데 박원순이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죽음을 택했겠느냐, 그거는 조금 의문스럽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봐도 이렇게 나무에 목을 맬 만한 장소가 이렇게 선뜻 안 들어요.
그 제가 지금 여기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십삼 년 됐으면은 십삼 년 된데 이 나무가 만약 그 박원순이 체중 정도면은 저 가, 나무가 찢어집니다, 저거.
음. 예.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넥타이를 두 개를 가지고 묶어도 어, 될 수가 없는 거. 제가 키가 백칠십이인데 박원순이가 백칠십일이더라고요. 칠십일 킬로그램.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부러지거나 어, 발이 안 다쳐. 근데 실제 백오, 일 미터 오십 정도의 나무라고 돼 있어요.
일 미터 오십이면은 다리가 닿아서 그거는 이, 납득하기 어려운 거죠. 물론 뭐, 뭐 접신물에도 코 박고 죽는다고 하지만은 혼자서 자살 행위를 했을 때에는 다리가 타기 때문에, 아, 숨이 막히면은 다리를 먼저 짚지, 어?
그럼.
자기가 뭐 그네 타듯이 자기가 매달려 있을 거냐? 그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통칭 좌파들의 멘탈, 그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거짓과 뭐, 그 철면피라고 저희는 보잖아요. 뭐 스스럼없이 사람도 죽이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늘 세상에 정오를 심고 목적을 달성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린데, 어, 그 미투가 뭐 우리가 가볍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걸로 이 사람들은 뭐 안희정이 보세요. 성 폭행을 하고도 어, 잡아떼는 사람들인데 이걸로 쉽게 자살을 했다. 이거는 뭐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그래서 좌파들은 뭐 성행위 그, 그런 거에 문란한 애들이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는 죄의식을 갖지 않을 겁니다.
음. 그렇죠.
분명히.
예, 예.
분명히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어? 사회주의법에 의한 거기에 서열이 있을 겁니다. 서열이. 그래서 아마 뭐 그래도 박원순이가 좌파에서 그래도 충성을 하고 뭐 이렇게 했지만은, 어? 그 서열을 뛰어넘을 수 없는 누군가에 의해 가지고 뭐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건지 아직은 뭐 아니면 정말 피살을 당한 건지 그거는 우리 뉴스타운에서 좀 더 탐사를 해서 꼭 밝혀, 밝혀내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
예. 자, 우리 선사님 오늘 뭐 같이 이렇게 배낭 메고 어, 뭐, 뭐 전문가시잖아요, 이쪽.
예. 아이, 저, 저, 나, 나도 그, 지금 이렇게 와봤지만은, 어, 제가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어, 내가 볼 적에는 자살도 아니고 타살로 내가 딱 찍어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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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또 현장에 와 보니까 그, <laughs> 그분이 어떻게 시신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것도 의심스럽고 음. 여러 가지로 하여튼 의심스러운 게 많고 일단 좌우지간 타살로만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난 생각합니다.
예.
예.
혹시 뭐 그 죽은 시신들하고 그 영혼들하고 교신됩니까?
아, 조금 더, 있, 그건, 그거는, 예, 좀 더 있어 봐야 됩니다.
<laughs> 좀 더 있어봐야 됩니까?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지금 많은 분들이 박원순 전 시장에 대한 죽음, 어, 일단 사망했습니다. 그러나 자, 사람들은 어, 안 죽고 빼돌렸다. 북한이나 중국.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뭐 그것도 열어둡시다. 두 번째, 어, 자살. 어, 자살하기는 이 여건이 지금 뭐 특 조치가 여기 아까 뭐 검문소가 있잖아요. 안내소가 있고 이 방, 이 반경에 사람들이 어, 수시로 등산을 하고 산이 낮습니다. 어, 산이 낮기 때문에 어, 저 다음에 자살하러 가는 사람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마스크를 하고 간다는 것도 웃기잖아요. 예? 자기가 뭐 조만간에 죽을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죽으러 간다는 것도 웃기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자살하겠다고 물에 뛰어난 사람이 감기 걸리는 거 걱정하는 것처럼 말이 안 된다. 자기가 그 나서면서 죽을 각오했다면은, 자살할 각오했다면 아예 이 마스크도 안 쓰고 갔을 거다. 근데 마스크 쓰고 간. 그 다음에 넥타이를 두 개까지 가지고 갔다는데 그건 좀 이해가 안 돼요. 어, 넥타이 말고 많은 뭐 로프도 있고 줄도 많을 건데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넥타이 헐대도 있고, 어, 그것도 지금 뭐 말이 안 맞고. 자, 그러나 이 분야의 어, 유력 전문가시고 저희한테 제보를 해주신 어, 분께서는 어, 타살인데 어, 납치 살해됐다. 그리고 시신을 어, 북악산 이쪽에다가 유기를 한 거라고 지금 어, 저희한테 제보를 해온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저희가 지금 <laughs> 모처럼 등산을 하다 보니까 <laughs> 땀이 그냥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어, 여기 예, 이쪽 부분에 오늘 이 산에 지금 분위기 정도를 현장에서 전달하고 어, 실제 여기 이제 박원순 전 시장에 대한 추모 글도 누가 써놨습니다.
내려가면서.
어, 가지 마라 하신 분 어, 반드시 이 죽음에 대한 의문을 함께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송 보시는 박원순 지지자, 박원순 전 시장 지지자들도 저희들을 뭐 매도하지 마시고, 어, 이 사람의 목숨은 소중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돈 주고 살 수 없는 건데, 어, 이렇게 허망하게 갔다는 것에 대한 question mark를 달아보시고 의혹이 대권을 향해서 아주 의욕이 넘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어, 누군가에 의한 타살이 맞다. 어, 그런 정도 확신을 갖고 한번 저희와 어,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제보해 주실 자료가 있으면은 저희 뉴스타운으로 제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 가슴 속에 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염원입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줄 자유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풍랑 속에 가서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대한민국을 지켜줄 자유대한의 용사들이여, 거친 풍랑 속에 가서도 내 가정을 지킬 수 있게 신이여 도우소서. 신이여 구하소서. 구하소서.